2017년 뉴스를 보면 캐터필러가 지난 몇 년간 지속적으로 실적이 좋지 않았지만 건설부문과 광산회사 투자 전망 이런 걸로 인해서 골드만삭스로부터 강력 매수 종목에 포함됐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이제 주가가 어땠는지 한번 보면 트럼프 형 당선되고 나서 이렇게 2018년 동안 이렇게 오릅니다. 1년 동안이요. 그냥 쭉 오르다가 뭐 다른 요인도 다 있었죠. 꼭 요것뿐만은 아닌데, 그래서 2018년부터 이렇게 조정을 받고 어떻게 보면 냉정한 판단이 사람들이 과연 정책적인 수혜가 정말로 있는가, 캐터필러가 정말 미국의 정책 수혜로 계속 성장하는 모습이 나타나는가, 요걸 2018년 이때 사람들이 알게 된 거죠. 그리고 또 트럼프형의 수혜주, 그러니까 정책 수혜주 말하는 거예요. 테마주가 아니라 뭐였냐 보면은 미국 은행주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은행 규제를 대폭 완화한다, 뭐 도드프랭크법 약화 이런 뉴스도 있고, 금융 규제 완화 명령에 막 트럼프 형이 서명을 했죠. 2017년에. 그러면서 미국 금융주 상승세가 계속 이어졌다, 이런 얘기가 나왔죠. 그러면 실제로 웰스파고라든가 아니면은 미국의 대표 금융주들을 이렇게 보면은 트럼프 형 당선할 때 이렇게 잠깐 떴다가 조정 한참 받고 그 다음에 뭐 올라가고 했는데 이게 좀 과열이 나타났던 거죠, 이 시기에. 그럼 골드만삭스는 어떠냐? 2017년에 이렇게 잠깐 한번 제대로 튀어오릅니다, 역시나. 그랬다가 이렇게 조정을 받고 객관적인 평가를 또 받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또 한번 떨어지고, 이때까지만 정책 관련주로 이제 이성을 잃고 덤벼들었다가 이때부터는 사실은 그냥 제정신을 차리는 거죠. 요목조목 따져봐야 되겠구나, 이렇게 사람들의 심리가 안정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은 지금 바이든 형님의 정책 수혜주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차트를, 골드만삭스 방금 요 차트를 보고 이제 요거를 보면 요 흐름이 과연 어떤 흐름이었을지 딱 나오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일단 기대감에 그냥 막 미친 듯이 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고 났다가 여기서부터는 조금 사람들이 정신줄을 놓았다가 이제 정신을 조금 차리기 시작할 때 같아요. 물론 이러다가 이제 갑자기 급등하면은 뭐 굉장히 욕을 먹을 수도 있겠지만, 과거 객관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봤을 때 물론 캐터필러처럼 된다 그러기에는 급등한 거는 조금 없었잖아요, 사실은. 이렇게 뭐 급등한 게 아니라 서서히 올라갔으니까. 골드만삭스 미친 듯이 한번 올라줬죠, 연초까지. 그러다가 이 고점에서 사람들이 과연 정책 수혜주가 맞을까, 어느 정도 힘을 받을까, 이렇게 고민 고민하다가 이거는 좀 봐야 되겠어, 뭐 여러 가지 규제도 좀 봐야 되겠고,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한동안 고민의 시간을 갖다가 한 번 더 좋다, 그러니까 올라가고, 이때까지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국면이 어떻게 보면 한 요 정도에 와 있지 않을까 싶다는 거죠, 과거 데이터를 봤을 때. 그렇죠. 이렇게 첫 상승이 최고인데 요거에 못 올라갔다 그러면은 고점일 가능성이 조금 있죠. 그래서 이렇게 전환을 할 수 있는데, 근데 이게 전부가 아니죠. 과거 차트 하나 보고서는 지금이 고점이다 아니다, 요거를 논하자는 게 아니죠. 이게 핵심이 아니죠. 뭐냐 하면은 당장은 기대감의 주가가 크게 상승한 거가 맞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사람들이 기대감 말고 실제적인 정책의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종목인지 아닌지를 일단 보게 돼요. 그러니까 대부분 capa가 가장 큰 또는 이제 시가총액 거의 1위에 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가 1, 2, 3위의 종목들이 이제 대부분 다 capa가 굉장히 많이 늘어날 가능성도 있고 투자도 많이 할 여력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대표주들이 수혜를 볼 가능성은 좀 있지만, 어쨌든 정부가 이렇게 많이 밀어줬을 때 매출이 드라마틱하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이런 기업인지도 또 판단을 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옥석 가리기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당분간 조정이 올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좀 주의를 할 필요가 있는데, 근데 더 핵심적인 부분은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단기적으로 끝난다 뭐 만다 이런 종목이 아니라 계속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의 흐름이라는 거는 단기간에 확 올랐다가 떨어지고 할 수는 있지만 일단 기업 자체적인 이 포텐셜이라든가 가능성이죠. 이런 포텐셜적인 부분을 한번 설명을 드리면, 그림은 미국의 연료별 전기 발전량 이 데이터입니다. 그림을 보시면 2020년 현재의 재생에너지가 19%예요. 전체 중에서 한 4조 킬로와트 정도 되는데, 4조 킬로와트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19%가 재생에너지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계획이 뭡니까? 2050년이죠. 이때까지 38% 수준으로 굉장히 크게 끌어올리겠다. 그러니까 지금보다 한 2배는 더 늘리겠다. 이런 건데, 단순히 지금 사용량의 2배가 되는 게 아니라 2050년으로 가면 전력 사용량도 거의 5조 킬로와트 정도가 되죠. 그래서 단순 계산을 좀 해보면은 대비해서 2050년도가 되면 최소한 한 2.8배 정도, 대략 한 3배 정도가, 예를 들어서 지금 똑같이 100억을 내고 있던 회사다 그러면 한 300억으로 늘어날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확실히 있죠. 그러면은 2020년부터 30년 동안, 그러니까 10년 동안에 뭐 한 배씩 증가하는 이런 것만 보고서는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냐? 뭐 물론 10년 동안에 한 배씩 증가한다 그러면은 뭐 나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걸로 좀 조금 부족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죠. 그럼 이제 다음 데이터를 보면 되는데, 지금 이제 미국의 신재생 에너지 유형별 사용량이에요. 우리가 또 좋아하는 태양광, 풍력 요 부분이 생각보다 많지가 않아요. 전체 신재생 에너지 중에. 그런데 지금 정부 정책적으로 태양광이라든가 풍력을 굉장히 세게 밀어준다 그러면 전체 신재생 에너지 중에 이 부분이 굉장히 커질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실제 아까 그 그림에서 연간으로는 크게 증가하지 않는다 해도 내부적인 그 태양광이라든가 풍력 부분이 이 부분이 커지게 되면은 바이든 정부에서 뭐 작정하고 밀어준다, 아, 나 지금 뭐 태양광이랑 풍력 이런 거 확 밀어줄 거야 그러면은 뭐 굉장히 매출이 크게 늘어날 수 있고, 매출이 늘어나는 것 대비해서 영업이익률 증가하는 속도는 더 빠르니까 주가는 굉장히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말씀드렸지만 ICLN처럼 뭐 태양광이라든가 풍력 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정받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는데, 그게 좀 장기적으로 지켜보고 그중에 1, 2등주, 1등주, 2등주 이런 것들은 떨어질 때 사도 괜찮을 만한 포텐셜이 있어요. 설명드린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놓치면 안 되죠. 몇 개월 조정받는다고 관심을 딱 끊어버리는 순간 얼마 있다가 보면은 이게 여기까지 올라갔어? 막 이렇게 여기 이렇게 뚝 떨어진다고 할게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thank you하고 어느 정도 좀 받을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안 그러면은 중장기적으로 쫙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놓칠 가능성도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정책의 수혜주 같은 것들은 최소한 4년 동안에 정부도 밀어주고 지금 보여지는 이런 현재 실적 대비해가지고 매출을 굉장히 많이 끌어올릴 요인들을 많이 주거든요. 이제 정부에서도. 그러면은 실제 눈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태양광이라든가 풍력들을 굉장히 많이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절대 이번 정권이 끝나기 전까지는 주가가 눌린다고 놓치지 마시고 살 준비를 하고 계시다가 많이 떨어졌다 그럼 이렇게 들어가 보시는 것도. 근데 대신에 1등주, 2등주 이런 것들이 capa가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돈이 있어야지 capa 투자를 하는데 뭐 3등, 4등주 이런 것들은 굉장히 힘들 수 있으니까 그런 종목들을 많이 보시는 게 좋다. 이게 바로 화이트하우스에 나와 있는 바이든 형님이 최우선순위로 두고 있다 하는 요 기후변화 요 부분에서 우리가 알아두고 이제 앞으로도 계속 관심을 가져야 하는 정책 관련주 이 부분에 대한 설명을 제가 드린 거죠. 잠깐 채팅 한번 볼까요? ICLN 같은 경우에는 재생에너지 기업도 있고 일렉트릭 유틸리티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 하나하나 다 나와요. 제가 그냥 대표주기 때문에 설명을 드린 거지 꼭 요거를 사라는 말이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종목들이 이렇게 쭉 있잖아요. 섹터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런 종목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보면서 태양광이나 풍력 관련된 ETF로 만약에 한다 그러면 들어가는 게 좋고, 근데 또 태양광 쪽에서도 1등, 2등, 풍력에서도 1등, 2등 종목으로 가는 게 좋죠. 그런 종목을 집중적으로 하는 게 좋고, 안 되면 이제 ETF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셰일가스로 미국 자발적인 에너지를 만들었는데 셰일가스 관련해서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천연가스 부분은 그게 꺾이진 않아요. 일정 부분을 계속 차지를 해야 됩니다. 2050년대도 그린 에너지만큼이나 많이 쓸 거고, 줄어드는 부분은 이제 nuclear launch detected죠. 핵 그리고 이제 석탄, coal 부분, 요 부분만 많이 줄어들고 천연가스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그렇게 많이 안 줄어들 것 같네요. 바이든 형이 있는 화이트하우스에서 뭐라고 하셨는지 두 번째 내용으로 홈페이지의 내용을 또 한번 같이 읽어보죠. 이제 economy 부분이거든요. 핵심 포인트를 또 보면은 팬데믹에 대해서 이걸 복구하겠다는 건데 American Rescue Plan 뭐 이러죠. 영어를 뭐 그냥 여러분이 쉽게 알아듣기 위해서 혀는 안 굴리는 거예요. 못 굴리는 게 아니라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핵심 키워드가 바로 여기 스몰 비즈니스입니다. 콩글리시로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제 경제 부분에서 핵심 키워드가 왜 두 가지냐면 현재 제조업이 굉장히 좋잖아요. 근데 중소라든가 상공업자, 그러니까 우리 같은 자영업자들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이제 스몰 비즈니스 쪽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 갭이라는 게 있다는 거죠. 일단은 제조업이 굉장히 좋은 거는 뭐 바이든 형도 알겠죠. 근데 어쨌든 다 스몰 비즈니스부터 해가지고 자영업자들 구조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다 살아날 때까지 집중적으로 돈을 좀 쏟아붓겠다 이거죠. 그래서 최근에 벌써 공화당, 민주당 해가지고 9천억 달러의 부양책 합의가 있었죠. 근데 아직 잉크도 마르지 않았어요. 근데 바이든 형이 또 요번에 추가적으로 그림처럼 1.9조 달러의 부양책을 논의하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있죠. 미 상원과 행정부에서 이렇게 논의하고 있다. 지금 공화당이 굉장히 반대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기존에 인당 600달러를 이제 지원을 하기로 했던 게 9천억 달러 합의안인데, 여기에서 1,400달러를 추가로 지원해서 2,000달러씩 이렇게 지급하겠다. 이게 이제 핵심 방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공화당에서 필리버스터를 하겠죠.
뭐 햄버거 먹고 막 이러면서 그냥 통과 안 되도록 계속 방해하고 뭐 이러면은 또 굉장히 갈등이 또 예상될 거고요. 그리고 민주당 내부에서도 너무나 밀어붙일 수 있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네, 요거를 처리하고 나면 다음에는 또 못 밀어붙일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민주당 내부에서도 벌써 또 1.9조 달러 또 한다 이거에 대해서 회의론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화이트하우스의 최우선순위, 이코노미에서 최우선순위가 바로 이제 이 구제에 있기 때문에 1.9조 달러보다는 합의 과정에서 금액이 상당히 줄어들 가능성이 있겠죠. 어쨌든 뭐 한 1조 달러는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추가 부양안이 결국에는 몇 달 있다가 실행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뉴스 보시면 1.9조 부양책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의회 벽에 부딪혀서 어쨌든 규모가 축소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 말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뭘까요? 이렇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설명드리는 건데, 일단 미 정부가 이렇게 돈을 찍어내겠다는 얘기는 이 돈이 가계 가처분 소득으로 들어가요. 그럼 가계에서 소비를 그만큼 많이 한다는 거고요. 소비가 많아지면은 제조업 쪽에서 수요가 많은 거니까 생산이 늘어나고 지금 소비가 많이 꺾일 가능성이 적다는 거죠. 그러면은 제조업은 계속 지금처럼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제조업은 역시나 주식이죠. 주식시장에는 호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식시장에 계속 발을 담그고 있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주식시장이 정부에서 돈 푼다고 조정을 안 받는 게 아니에요. 여름에 비 오듯이 조정은 항상 옵니다. 뭐 이런저런 이유로. 그럴 때 또 저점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렇게 바이든 형이 또 돈을 풀어준다고 하니 우리는 뭔가를 또 받아야 돼요. 이 부분 기억을 하시라 이겁니다. 근데 이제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을 봐야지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고 이런 걸 알 수 있겠는데, 바이든 정부의 재정정책, 뭐 증세정책도 있고 이런 것들을 보려면 우리 또 재무장관 옐런 누님 있죠. 옐런 누님을 저희가 알아야 됩니다. 1월 19일에 청문회를 가졌거든요. 이때 발언에서 향후 어떤 식으로 미국이 재정정책을 펼칠지 대략적인 해답이 제시됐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겁니다. 옐런 누나는 누군지 아시죠? 미 연준 의장이었다가 이번에는 이제 재무장관 지명이 됐죠. 이 옐런 누님을 이해하려면 우리가 고압경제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여기 딱 보시면 고압경제 이렇게 나오죠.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케인즈가 주장하는 유효수요의 바탕을 두고 있고요. 옐런 누나는 케인즈의 이론을 따르는 케인즈 아닙니다. 이렇게 설명드리면 경제에 또 관심이 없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은 무슨 개벽다기 같은 소리 하냐 이런 생각이 딱 드시죠. 그래서 쉽게 한번 가보죠. 1920년대, 1930년대 미국에서 대공황이 있었다는 거 여러분 다들 알고 계시죠? 혹시 모르셨으면은 이제 네이버 한번 찾아보시거나 구글 찾아보시면 대공황이 있었다. 거의 GDP가 뭐 거의 한 3분의 1 토막 나고 주식시장이 뭐 거의 한 10분의 1 토막 났다 그러나요? 예, 그런 시기가 있었다. 그래서 제 영상을 오래 보신 분들은 이제 그때 뭐 케인즈 형님부터 해가지고 그 유명한 벤저민 그레이엄 형님, 그리고 어빙 피셔 형님 쫄딱 망하셨던 이 경제학의 대가부터 가치투자의 대가분들 전부 다 말아먹었던 시기가 바로 미국의 1920년대부터 30년대다. 요거를 아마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그 대공황이 있기 전까지 경제학은 공급을 중심으로 판단을 내렸어요. 이게 뭐냐면은 우리 학교 다닐 때 수요와 공급 배웠죠. 공급이 많아지면 가격이 내려가죠. 당연히 공급이 많아지니까. 그러면 사람들이 싸면은 많이 사니까 수요가 늘어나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이제 공급이 적어지면 제품의 가격은 올라가겠죠. 그럼 또 자연스럽게 가격이 올라가니까 수요가 줄어들겠지. 이렇게 보이지 않는 손, 애덤 스미스 형님처럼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경제가 움직인다, 이런 논리가 1920년 30년대 대공황 이전에 경제를 판단하는 논리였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대공황이 딱 되면서 이 경제 이론이 완전히 박살이 납니다. 대공황이 터지니까 경제가 갑자기 막 고꾸라지는 거예요. 주식시장 폭락하고 부동산 폭락하고 수요 줄어들고 막 이러는 거죠. 사람들이 소비 안 하고 지갑을 꽁꽁 닫기 시작하는 거고, 또 해고가 막 폭발적으로 증가하고요. 기업이 막 부도나고요. 자, 이렇게 수요가 감소하니까 제품의 가격이 당연히 떨어지죠. 기업들은 그 전의 논리에 따라서 어쨌든 제품의 가격이 내려가면 그러면 수요가 늘어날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익 규모를 유지하고 싶으니까 생산량을 더 많이 늘려서 대응했어요. 공급 중심의 경제에서는 분명히 가격이 내려나가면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 이거가 그 전까지 20년, 30년을 통했던 경제 논리이기 때문에 기업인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대응을 했던 거죠. 근데 가격이 아무리 내려가도 대공황 때는 소비가 전혀 늘어나지 않고 오히려 더 감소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생겼냐? 기업하고 판매자들은 생산 원가라는 게 있죠. 내가 어떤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뭐 어떤 원자재를 얼마를 투입을 했는데, 그리고 운송비가 얼마 들었는데 최소한 그거보다는 높아야지, 그래야지 팔 거 아니에요. 이게 손익분기점이라고 하죠. BEP. 근데 요거 이하로는 제품을 판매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판매하고 싶어도 안 팔고 말죠, 차라리. 그래서 그 가격 이하까지, 더 이상 가격을 낮출 수 없는 손익분기점까지 가격이 낮아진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아예 판매가 안 되면서 부도를 맞는 기업들도 막 속출을 했고요. 또 상점에는 이렇게 판매되지 않은 제품들이 엄청나게 쌓여갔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다 굶어서 죽어가 무료 급식소에 막 줄이 엄청나게 서 있고 이런 현상이 벌어집니다. 실업이 많아져가지고 돈이 없으니까요. 그 당시엔 또 정부도 개입을 잘 안 했어요. 막 작은 정부 이러면서. 특히나 농산물 같은 경우에 어땠냐면은, 근데 농가들 있죠. 오렌지 농가. 가격이 너무 떨어지면은 팔면 오히려 손해가 나거든요. 자기들이 그동안 투입한 가격 대비해서. 그래서 그러면은 공급을 한번 줄여보자. 그러면은 오렌지 가격이 올라가지 않겠냐. 이래서 오렌지에 막 석유를 뿌려봤어요. 그랬는데도 오렌지 가격이 안 올라갔다는 거죠. 소비가 없으니까. 그럼 아예 판매되지 않는 오렌지 농가는 이걸 거름으로 쓰기 위해서 아예 갈아엎어버렸거든요. 땅에 묻고. 이때 영양실조에 걸린 미국 사람들이 오렌지를 훔치러 왔다가 총에 맞아 죽는 일이 굉장히 빈번했었습니다. 이렇게 공급은 엄청나게 늘어났는데 제품의 가격이 상식 이하로도 떨어졌는데 소비가 안 늘어나는, 소비는 더 줄어드는 이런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이 바로 대공황이 벌어진 거죠. 이때 등장한 사람이 바로 케인즈라는 형님인데요. 이 형님이 바로 유효수요라는, 한마디로 수요가 공급을 결정한다. 그러니까 뒤집은 거죠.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큰 이런 이론을 제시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정부가 간섭을 안 하면 좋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좀 공급 조절되니까 보이지 않는 손이 활동하겠지. 근데 유효수요의 이론을 도입하면 정부가 고용을 늘리고 투자를 하지 않으면은 유효수요가 달성이 안 되기 때문에 고용도 감소하고 소비도 안 늘어나고 이렇기 때문에 정부가 아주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야 된다, 이런 논리를 펼치신 거죠. 자, 지금은 이제 모든 국가에서 경제를 살리고자 할 때는 당연히 우리 모두 알고 있죠. 정부가 당연히 개입을 해야 된다는 거 알고 있고 또 돈도 풀어야 된다는 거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다는 거. 1920년대 이때까지만 해도 그걸 몰라가지고 이제 케인즈 형님이 뜨기 시작한 겁니다. 그때 뭐 어빙 피셔 형님 같은 경우에 이제 통화량을 확대해야 된다, 금리를 낮추고 이렇게 주장을 하셨는데 당시에 케인즈 형님 이론에 밀려가지고 묻혔다가 한참 뒤에나 그게 경제를 살리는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얘기가 있는데 요거는 뭐 여담이고요. 어찌됐든 그림에 있는 요 옐런 누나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죠. 수요가 더 중요하다, 수요가 짱이다 얘기하는 Keynesian입니다. 케인즈를 따르는 경제학자. 그래서 이번 코로나로 인한 경기 둔화를 개선시키려면 뭘 해야 된다? 수요를 늘려야 되니까 정부가 더 적극적으로 재정을 풀고 투자를 더 늘려야 된다. 이런 입장이에요. 옐런 누나가 바로 아이비리그 출신이거든요. 아이비리그가 바로 이 케인즈 학파의 그 사람들이 모여있는 데입니다. 그러니까 고압 경제가 뭐냐면요, 지금 설명드린 거 그 자체예요. 수요가 중요하다. 이게 바로 고압 경제입니다. 수요가 경제를 이끌어내니까 수요를 늘려야 된다. 항상 수요가 공급을 앞서가도록 정부가 돈을 굉장히 많이 풀고 돈을 풀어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비둘기라고 들어보셨죠? 이 옐런 누님이 예전에 연준 의장이었거든요. 그때 굉장한 비둘기였어요. 그러니까 돈 더 풀라 그러고 금리 천천히 올리라 그러고 그때 고압 경제를 강조해가지고 당시 스탠리 피셔 부의장하고 막 충돌이 있고 그랬었습니다. 뭐 이건 여담으로 알아두시면 되는데, 이제 고압 경제에 대해서 여러분이 아셨죠? 케인즈가 뭔지도 이제 아셨고, 우리가 고압 경제를 알았으니까 지금은 재무장관인 옐런 누님이 청문회에서 했던 말을 우리가 하나하나 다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살펴보면 앞으로 바이든 정부는 어떤 식으로 재정정책을 옐런 누나가 펼쳐나갈지 이 힌트가 딱 보여진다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가장 관심을